현지의 맛이라는 거잖아. 와, 강력한 맛. 이건 센 맛. 꽃게 맛 장난 아니다, 이거. 꽃게 맛이 막 팍팍 터지는데?
안녕하십니까, 동쓰입니다. 이곳은 태국 음식점으로 태국 현지 셰프님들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메뉴를 즐기기 위해 이 인 세트 메뉴를 시켜 먹었습니다. 다양한 메뉴를 맛보기 위해서 여러 명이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푸짐하게 나온다. 이 가격이 오만 원 괜찮지 뭐.
작은 사이즈로 오밀조밀 다양하게 나오니까.
아무리 맛있어도 한 개만 먹으면 되게 물리다. 팟타이 한번 먹어봅시다.
음!
음. 와, 반찬 조합에 계란 맛이 나는데? 계란까지 같이 볶아가지고
현지 셰프들이 운영하는 곳이라 했는데?
음, 거의 이게 현지의 맛이라는 거잖아. 와, 머리 있잖아. 머리에 그 달달한 그 감칠맛이 되게 센데?
내가 그동안 먹었던 거에 비해 약간 달달한 맛인데?
상당히 달달하다. 이걸 뿌려 먹는 거 아니야? 조금만 뿌려보죠. 음, 좀 약간 상큼해지는데? 분위기 괜찮다.
꿀이라고 간을 했나 봐.
이거는 아예 라임 같은 게 있네. 땅콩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네. 그냥 반찬 같은데 이거?
음.
음, 이게 상큼한 거 하나 에피타이저용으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밸런스가 맞아? 그치? 음.
상큼하고 매콤하고 땅콩 씹을 때 고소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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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색다르네. 빡빡 커리가 다채로운 맛이, 이 맛이 강력한 맛. 이건 센 맛. 이거 나는 이거 되게 괜찮은데. 더울 때 입맛 없을 때 먹으면 딱인 그 자극적인 맛. 텍스처가 비지찌개 계란찜 약간 이런 느낌의 계열의 텍스처라서 비빌 때도 되게 꾸덕꾸덕하고 계란이 마치 콩비지처럼 들어가 있어. 와.
와, 커리
음, 와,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냥 양도 꽤 괜찮은 것 같아. 세 명 정도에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숟가락 떠서. 음, 음, 꽃게 맛 장난 아니다, 이거. 꽃게 맛이 막 팍팍 터지는데? 그냥 통째로.
소스가 다른데 뭐가 다른가?
와, 적절한 게 그거다. 새우버거 패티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텍스처가 괜찮아. 다 살아있어. 되게 맛있어. 세트 구성이 진짜 완벽하다. 튀김도 있고 상큼한 것도 있고 이게 구성이 꽤 괜찮아서 아, 다음에 한번 오면 괜찮을 것 같다. view도 꽤 괜찮지 않아? city view긴 한데 다행스럽게 빵빵거리는 차가 있으면 좀 시끄러울 텐데 다행이다. 근처에서 내가 회사를 다니는데 둘이서 와가지고 커리를 이걸 딱 하나 시켜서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밥 한 공기 나오니까.
같은 건 따로 있고 옆에 파란색 짤막하다. 알레르기 있는 사람.